깔끔하게 들어갔죠. 무에타이가 아니에요. 여기 치앙마이 한번 찾아보니까 뭐 많더라고요. 사원도 많고 온천도 있고 여기 마음에 듭니다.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도시 자체가 뭔가 그 도시의 분위기를 풍기는 그런 곳이 좋은 것 같아요. 또 몇 개씩 유명한 스팟이 딱 이렇게 딱딱딱 있는 것보다 그냥 이 도시 자체가 그냥 그런 느낌인 곳. Do not walk on the ancient wall. 걷지 마라. 고대의 벽을. 길 걷다 보니 바로 사원이 있네? 구경이나 한번 해볼까? 공짜인가 봐. 무엇보다도 공짜인 게 좋아. <laughs> 몸이 너무 좋은데? 치앙마이는 사원이다. 저 시작 되는 저 느낌. 뭔가 그 뭐지? 장어 푸딩인가? 거기에 장어가 이렇게 푸딩에 딱 처박히는 그런 느낌도 좀 나는데? 아이, 골목골목 조용하고 좋다. 길도 깨끗하고. 스팟이구나. 사진 찍는 스팟인가 봐. 카페. 새우 들어갔다고 두 배 넘게 더 뛰네. 아니, 한국에서 먹는 맛이랑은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 한국도 팟타이 잘하는 거네. 근데 분위기 때문에 플러스 백 점. 잘 먹었다. 아, 힙하다 힙해. 괜히 저 똥, 똥폼 잡고 있습니다.
비가 옵니다. 오랜만에 비 구경하네요. 근데 이게 비랑 해랑 같이 있으니까 시원하면서도 옷, 옷도 말려지고. 족발밥. 이거 근데 진짜 맛이 그냥 코코넛 커리 매운맛이야. 묽은. 더도 말고 더도 없어. 걷다 보니 이런 게 나오네? 아, 붓다도 타투하지 않는 게 엄청 큰 부처님이다. 옥수수 진짜 좋아하거든요? 이게 제일 맛있다. <laughs> 본 야시장 중에서는 여기가 제일 좋네요. 나도 종 쳐볼래. <laughs> 팟타이 공장이다. 야, 이거 이것도 지나칠 수가 없다. 이거 냄새가 미쳤다. 태국의 프라이탁 하나에 이십 바트. 나중에 누구 선물 주든가 해야겠어. 이게 너무 멋있는데? 아, 치앙마이 아주 마음에 들어. 아주 좋아.
아, 너무 좋은데요. 와, 개기름. 저도 모르게 그만 그냥 리듬을 맞춰 버렸습니다. 그냥 자동으로 그냥, 아, 이거 오늘 완전 문화데이야. 자동으로 그냥 막 춤이 그냥 막 와 이렇게 되고. 그럼 저는 이제 숙소로 들어가서 잘랍니다. 그럼 여기까지. 감사합니다. 오늘은 무에타이를 보러 갑니다. 제가 또 유에프씨 이런 거, 근데 그 전에 머리가 좀 많이 길러가지고 무에타이 그냥 열라 뻥따이 확, 확 그냥 막 그냥 여기저기 막 그냥. 그래서 일단은 barbershop으로 가고 있습니다. I gonna watch the Muay Thai. Ah. Yeah, so I wanna be a man. Where are you from? Korea. Where are you from? Yeah. <laughs> 아, it's okay. Yeah, yeah, yeah. 어때요? 사실 barbershop 한 번도 안 가봤는데 태국에서 와보네? 여기도 좀 비싸다 야, 생각보다. 스위니 토드 이름만큼 좀 아팠어, 수염 밀 때. 여기 막 조사더라고. 여기 사만 원? 사만 원 정도 주고 잘랐는데 수염이랑. 한국에서도 밥은 백오십 바트 먹는데. 와, 사치 부렸다, 사치 부렸어. 자, 이제 그럼 밥을 먹고 무에타이를 보러 갑시다. 제 남자 같아요? 와샤, 마, 마, 이 확 그냥 파, 이게 남자다, 마, 이게, 이게 남자다, 이게, 이게, 어? 밥은, 밥은 길거리에서 먹어야겠어. 안 때렸어. 나나 오십 바트, 팟타이 이거 백오십 바트. 좋아. <laughs> 아, 좋네. 이거 먹고 이제 무에타이 보러 가면 됩니다. 음, 마늘 돼지고기 볶음. 와, 이게 미쳤다. 이게 맛있다. 그냥 딱 간장 양념 돼지고기랑 마늘 오지게 볶은 거. 여기가 나이트 바자 쪽이었네. 시합 준비 중인가비요? 근데 중학생? 고등학생처럼 보이는데?
ซินนี่มวยไทยอ่านอนอ blue corner ดะ
ครับค่ำคืนวันจันทร์ที่ สิบสี่ เรือที่นี่ที่เดียว
아, 빨간 애가 여유가 넘치네.
ลัคกี้เพชร
파란색도 표정 싹 굳어 있는데.
กุมารเงินกับทุ่งมน Round one. ขวาลำตัววางแข้งซ้าย
하긴 코너가 동생들이 봐주나 본데? 꼬맹이들? 저도 전문용어로 와사바리 걸라고 하죠.
ออกมาหนึ่งสอง กระแทกการแสงกัน
And the winner is blue corner นนท์ปอปานไม่เอาเชน
안 때렸어.
เลยนะครับ ทิพย์มวยหญิง
치열한데?
วันศึกพระนเรศวรภาคห้า
บวกแล้วครับ
와우. 오, 와우. 엥?
น้ำเงินเลยครับฟ้าทิพย์เป็นฝ่ายเอาชนะคะแนน
오.
จังหวะแข้งซ้ายไม่ไหว ซ้าย
같은 체육 같지가 않은데? 와, 빡소리 난다.
โอ้ย มีครับ
오!
แทงเข่าขวาโอ้ย
And the winner is red corner
닌자강 성열!
아니, 체급이 다른 것 같아. 계속 똑같 맞았는데도.
ไม่ So let's welcome to the red corner. Check. And round one with the international seventy point thirty-two kilos.
ถีบซ้าย
Red corner, white corner.
어우!
มาเลยครับบวกนะถีบ
깔끔하게 들어갔죠.
เสียวอีโต้เลยครับแทงซ้าย จบเลยครับ เบ็ดเสร็จเด็ดขาด
아, 근데 실력 차이가 좀 많이 난다. 세게 맞았어.
Hong Tong Muay Thai team from Ireland.
못 일어난다. 뭐야, 왜 이렇게 많이 올라가?
จังหวะ โอ้ เบรกได้ต้องเบรกยั้งได้ต้องยั้งนะครับ
무에타이가 아니야.
โอ้
끝났네.
น้ำราดเลยครับ
중국아 대승리. 비가 끓는 것까지 아니고 살짝 데워졌어. 그냥 요거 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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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차기 빡! 그 한번 좀 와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숙소로 들어가서 땀에 쩔은 이 몸 경건하게 씻고 낙무아의 마음으로 전투적으로 잠을 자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